아차차!
어허, sounds good, sounds good, sounds good, sounds good, sounds good.
아차차! 아차차! 그대로 가. 아차차! 아차차! 아!
오토님 그거 아세요?
뭐요?
그 순위표가 나왔는데요. 무희, 예, 그 5tier 이상에서 무희랑 바텐더가 제일 꼴찌입니다.
제오인격이요? 아, 승률이요?
승률도 승률이고요. 순위, 인기 순위도.
아, 인기순위요? 인기순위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픽률. 오토님은 완벽한 똥물리에가 되셨어요.
어쩌라고요?
하하하.
어쩌라고요? 그 순위표 어디서 보는데요? 그거 뭐 신빙성 있는 거예요?
그 뭐 저 팬카페 뭐 공식 거기서 했다던데요. 예, 저도 팬카페에서 봤습니다만. 예, 우리는 완벽한 똥물리의 듀오야. 나도 바텐더 하잖아. 하하하.
너는 휘장도 없는 애잖아.
나도 너처럼 그걸 해버린다. 어?
어, 해, 해, 새끼야, 해.
어? 근데 욕의 수위가 다르잖아. 무희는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욕 잘 안 하는데 야만이는 너무 욕만 해.
그래도 우리 나름 A급이었네요, 주타.
저거는 승률이 아니라 픽률. <laughs> 예, 승률은 주술이 3tier라더라고요.
핑요.
예.
SOUNDS GOOD. 진짜 똥물리의 듀오구나.
<laughs> 완벽해.
너 게다가 마술사도 침 발랐잖아.
<laughs> 완벽해, 완벽.
야, 묘지기가 근데 좀 낫네, 픽률이 생각.
무지개도 똥이지. 똥지기 아니야, 똥지기.
뭐야, 맨 오른쪽 게 뭐예요?
왼 오른쪽 개가 뭐였는데요?
야, 항해사는 아예 없는데?
아예 선택받지도 못한 친구구나, 그럼.
뭐야? 항해사는 어딨어?
항해사는 똥이 아니야, 설사야, 설사.
납관사도 있는데 항해사가 없는데? 믿을 수 없어.
앞으로 설해사라 불러주세요. 예. 라면 먹고 있는데 무슨 라면 드세요?
아, 갑자기 쫓긴다는 줄?
예.
항해사 근처에 있다는?
난 요즘 삼양라면이 그렇게 맛있더라.
삼양라면 맛있지. 누구려나? 감시자가?
내가 한번 터뜨려 볼게요, 그러면. 박사인데?
긴 칼인 것 같은데요?
박사입니다.
예, 전 것 같은데요?
미친. 나이스.
아, 오르골 하나 낭비했는데 이러면은? 덩치가 커서 맛집! 맞네요? 에, 맛집 돼버렸습니다, 제가.
자,
레전드네요.
운명하셨습니다.
주시면, 아, great!
아,
아, great!
오르골 하나 뻘로 써가지고 아끼다가 막 죽어버렸네.
아, great! 아, great! 태명 와보라지, 이 자식아. 어? 겁도 없이 나를 건드려? 아, great! 어?
겁인.
아비오! 그래서 무한 뺑뺑이, 이 자식아. 어? 오! 오! 오!
와우.
오! 오!
좋아, 좋아.
오!
잘 살아, 잘 살아.
오!
Is nice, is nice. 아, 진짜 거짓말하지 좀 마세요. 아,
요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어디 갔지 근데? 넘어오셨구나. 뭐 차징하니?
뭐 내려찍기 할 거 아니야 이거. 안 하네?
박사 근데 개느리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무한 뺑뺑이 가능인데 얘는? 리얼로다가?
아, 아니요. 박사 저번에 판정 개 해자였는데? 아차차!
어허, sounds good.
아차차!
Sounds good.
아차차!
Sounds good.
그대로 가. 아차차!
Sounds good.
아차차!
Sounds good.
아! 아! 아!
<laughs>
<laughs>
자, 어턴 도와드리러 갈게요. 저게 이게 잠식선 넘기 전에 머리를 딱 잡으면 그게 되거든요? 근데 갈 수 있나 이거 되나?
그래서 겁나 기어가는 중.
예, 와보세요. 아, sounds good!
실례합니다.
저한테 왔습니다. 차차.
Sounds good.
나 죽는 것인가 혹시? 응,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해독기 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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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살려주세요. 아이, 자식이. 거리 벌려 다시. 아, 살려주세요.
저희 45%라고 하고.
오빠! 12시.
Nice.
Sounds good.
Sounds good. 차라리 이거 그냥 아도 바로 터트리는 것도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조향사랑?
예.
나 그냥 거리 계속 벌림 그냥 나는.
해독기 집중해야지. 예. 아, 57%야? 아, 감사롱.
아니야 근데 둘이 돌릴 거야 이제.
아, 나 잠깐 이어폰이 자꾸 빠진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캠핑을 하는 건가? 뭔가?
석양이 친.
뚜시! <laughs>
<laughs>
예, 7575?
아니야 근데 저건 계속 해독해야 돼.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대신 나 대신 죽어주지 않으련?
그럴까요? 아우! 몽키 뮤직까지 써드렸어요. 난 모르겠. 나 이제 갑니다.
아!
아우! 비켜!
비켰어!
그쪽 간대.
오겠지 뭐 나한테.
수줍. 오케이.
나한테 온다. 진짜로 온다. 어, 탈 탔는데? Is nice.
아, 이스에스 네이스. 여기로 탔어요, 근데. 도망가! 반대로 가!
상자 깡중.
Hi.
탈출가 열렸대요.
나 친구하지 않을래?
짝집에는.
어? 오. Hi. 어. 친구하자는 거지? 어. 야, 너.
도망가세요. 제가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죽음.
아니, 왜 안 갔어?
저 힐하려고요. 나 돌핑구가 반대로 갈 줄 알았습니다. 나 보이는지 몰랐어요 나도.
야, 이거 부승부면 레전드인데?
일단 일부러 안 가고 있었는데 내가 여기서 싹 어그로 끌다가 뭐 죽을 생각으로. 근데 나갈 수 있어요 충분히.
휴.
그리고 예상치 못한 교정 타이밍이 <laughs> 레전드였습니다.
야, 이거 박사가 뭐야, 이거 선심 써준 거 아니야? 근데 쟤 저기는 너 어떻게 알았대? 치료해서 아는 건가? 어찌됐건 레전드.
제가 좀 대놓고 있긴 했습니다만 돌핑구한테 눈이 돌아갈 줄 알았습니다. 까비용.
옛날에는 힐링으로 저희를 봤다고요? 우리가 힐링인 때가 있었나? 혹시 18년도 워터원 말하는 거예요 혹시? 자기 왔어? 그거?
지는 생각은 못하네요. 지 18년도 생각은 못하네요. 예. 본인의 18년도는 기억이 나지 않나 봅니다.
제가 18년도에 방송을 했나요? 저는 기억이 잘. 오빵? 오빵 너무 좋은걸?
뭐냐, 자기는 뭐 sweet guy다, 뭐 로맨티스트다 하면서 막 어필을 얼마나든지 옆에서 눈꼴 싫어가지고 그냥
제가 그랬다고요? 진짜 소설도 적당히 써야지.
전혀요 전혀요.
하지만 그게 있었기에 이 방송실도 있었다는 거. 그렇게 생각합시다.
그거는 맞지.
네, 그렇게 생각. 님들 룰렛 돌리면 뽀뽀해주는 거 아직도 합니까? 님들 빼세요. 워터원님이라고 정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님들 아니에요. 워터원님이라고.
아, 합니다. 예, 10만원짜리로 합니다 요새는. 예, 아시겠어요?
아, 제가 머리 굴려봤는데요. 그 정도면 가능.
예. 아니 10만원에 룰렛을 돌려서 한다니까? 이게 얼마나 해자야.
그럼 워터님 저 이미 쏘신 이사님한테도 한번 반 뽀뽀 어때요?
아니요, 룰렛을 돌려야 된다니까요?
물가 올랐지.
짝배.
2년 만에 완전히 올랐지. 옛날에 그 최저시급 10,000원이었을 때 그때 한창 올랐지 그때. 근데 물가 오르는 거는 있어도 떨어지는 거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물가 10,000원 그대로입니다. 8,350원 돼도 변화가 없어요. 근데 이번엔 뭐
나 일단 자이람?
어? 아, 들었다 살! 진짜 야만이는 설 자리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앉아있구나.
안 찍죠 그러면. 네.
예, 야만이는 여러분들 포기하세요.
타고 있잖아.
요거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똥이에요, 그죠? 예?